자연적 세계의 깜짝 놀랄 만한 복잡성을 관찰하고 있을 때에 복잡성이 진화의 중심 원리임에 틀림없다고 결론 내리는 것은 논리적입니다. 다르게 말해보자면 두 개의 유기체가 에너지를 두고 경쟁할 때 더욱 복잡한 생리 또는 행동적 레퍼토리를 가지고 있는 유기체가 이점을 가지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것은 인간 사회에서도 또한 사실입니다. 여러분이 곧 카메라를 산다고 가정해 보십시오. 여러분은 구매 가능한 다른 제품들에 비해 함께 잘 작동하고 사용하기에 더 쉬운 더욱 독특한 특징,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모델을 선호할 것입니다. 다른 고객들도 추정컨대 같은 선호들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. 그러므로 카메라들 사이에서의 이 경쟁이 더 단순한 장비들을 천천히 없앨 것입니다. 그리고 점진적으로 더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모델의 집단을 낳을 것입니다. 이러한 이해에서 복잡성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선별됩니다. 누군가는 그것이 우리에게 강요된다고 심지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